안녕하십니까. 단절 소통으로 연결하다의 문채현 조예은입니다. 시작에 앞서 졸작에 도움을 주신 교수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현대사회는 사람 간 관심이 현저히 줄어들고 있는 추세이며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사회 문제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회 문제의 중심에 있는 이들에게 소통의 공간을 제공함으로써 이들을 포용할 수 있는 공간을 창출하려 합니다. 현대사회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사회 문제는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그래프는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의 일 인 가구 외국인 노인의 수가 어떻게 변화하는지에 대해 나타낸 것입니다. 이 그래프를 토대로 분석해보면 급격하게 수가 증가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현대 사회 문제의 중심에 있는 계층들이 겪고 있는 고충에 대한 자료를 분석하여 이를 토대로 추린 내용을 인터뷰 형식으로 작성한 것입니다. 한국에 거주하고 있는 외국인들은 주로 한국인이 그들에게 가진 좋지 않은 인식과 편견에 대한 불편함을 주로 경험하고 있었고, 일 인 가구는 혼자 거주함으로써 발생하는 안전에 대한 걱정을 주로 하고 있었으며, 노인들은 고독사와 외로움이 큰 걱정거리 중 하나였습니다. 이를 토대로 이러한 계층이 통계적으로 가장 많이 분포하는 지역을 조사하였고, 달서구 신당동 일대가 큰 비율을 차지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사이트는 달서구 신당동 일대로 지정하였습니다. 다음은 분석입니다. 대상지 내에 존재하는 녹지 공간은 두 곳, 자투리 공간은 골목 사이사이에 존재하고 있었고, 외국인 관련 상점 및 시설이 시장 부근에 많이 분포하고 있었으며, 경로당 등 노인을 위한 시설들도 분포하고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대상지가 주로 원룸이나 주택촌으로 이루어져 있어 일 인 가구가 많이 분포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다음은 이용자 분석입니다. 그래프 중 상위 그래프는 신당동 인구, 하위 그래프는 달서구 인구를 나타낸 것입니다. 통계 자료를 토대로 보았을 때 일 인 가구 외국인은 달서구 내에서 신당동에 가장 많이 거주하고 있는 형태를 보이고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리하여 저희의 컨셉은 현대사회의 문제로 떠오르고 있는 소통의 부재를 다양한 형태의 커뮤니케이션 공간을 조성하여 소통의 활성화를 통한 사회 문제를 포용하는 공간을 조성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공간을 조성하기 위해 작성한 주요 전략은 첫 번째로는 커뮤니티 디자인, 두 번째로는 포켓 가든입니다. 커뮤니티 디자인은 디자인의 힘으로 커뮤니티가 가지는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되도록 지원하는 것이며, 인간관계의 교류를 디자인하고 지역 커뮤니티를 만들어 조성 운영하는 것입니다.
포켓가든은 도심지의 자투리 땅을 활용하여 저소득 고밀 주거지 거주자를 위한 문화복지적 차원에서 조성한 공간입니다. 저희는 자투리 유형, 생활가로형, 통과형 등의 형태로 활용할 예정이며, 자투리 유형은 쌈지공원의 조성, 생활가로형은 가로공원, 통과형은 버스정류장 소공원화를 할 예정입니다. 이러한 주 전략을 토대로 크게 두 가지의 세부 전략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유니버설 디자인, 두 번째는 주민 참여를 통한 네트워크 활성화입니다. 먼저 유니버설 디자인이란 연령과 성별, 국적, 장애의 유무 등에 관계없이 누구에게나 공평하고 사용하기 편리한 제품, 건축, 환경, 서비스 등의 디자인을 의미하며, 저희는 다양한 시설물이나 공간에 이를 적용하여 모든 사람들을 위한 디자인을 할 예정입니다. 디자인의 예시로는 첫 번째 벤치가 있습니다. 이 벤치는 이용자들의 모든 신체 조건을 고려하여 다양한 높낮이로 조성한 벤치이며, 주변에 손잡이 설치, 지팡이 등의 이동 보조 기구를 거치할 수 있는 공간을 설치합니다. 두 번째로는 버스 정류장입니다. 이는 역상형의 형태로 통행에 장애를 주지 않으며, 경계석은 주변과 다른 색채를 사용하여 차량 운전자나 보행자가 경계를 인식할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또한 차도와의 경계 부분을 완만하게 조성하여 휠체어 사용자나 유모차 및 영유아 동반자들이 승하차에 불편함을 겪지 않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키오스크입니다. 키오스크의 상단에는 정보 표시의 크기를 가까운 거리에서 읽기 가능한 크기로 조성하고, 다양한 사용자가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높이를 적절하게 조성하도록 합니다. 결과적으로 이를 통해 모든 사람들이 불편함을 겪지 않도록 하는 것이 주 목적입니다. 두 번째 세부 전략은 주민 참여를 통한 네트워크 활성화입니다. 외국인들과의 소통 부재 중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문화의 문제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화의 교류를 통해 네트워크를 활성화시키고자 합니다. 또한 주민 간 네트워크 활성화를 통해 상호작용을 하여 공동체를 형성하고 광장을 조성하여 포켓가든이 수용하지 못하는 규모의 활동을 수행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다음으로는 시스템 계획입니다. 첫 번째로는 모두가 이용 가능한 벤치입니다. 이 벤치는 장애인과 비장애인 모두가 동등하게 이용할 수 있는 벤치입니다. 앉은 부분과 등받이 부분을 조절하여 휠체어를 타고 있어도 벤치를 이용할 수 있고, 등받이 부분을 조절하여 테이블로 활용할 수 있는 벤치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커뮤니티 보드와 어플입니다. 커뮤니티 보드와 어플의 정보 교환을 통해 커뮤니티가 활성화되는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을 활용하여 도시 텃밭, 안부 물어보기, 안심 귀가 서비스, 식재료 교환 등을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버스 정류장 소공원화입니다. 소공원화를 통해 쾌적한 보행 환경을 제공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며, 버스 정류장의 지붕에는 태양 에너지를 활용하여 에너지 생산과 저장을 통해 버스 정류장의 조명에 활용을 하고, 기린초와 꿩의 비름 등의 세덤류를 활용한 녹화기법으로 그늘 제공뿐만 아니라 버스 정류장의 열섬도 저감할 수 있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색채 계획입니다. 노인들은 노화가 일어남에 따라 시력이 감퇴하며 색채 지각의 변화를 겪는다고 합니다. 또한 노인들은 스펙트럼의 하위대보다 상위대의 식별이 용이하기 때문에 식재 계획을 색채와 관련하여 스펙트럼의 상위대에 위치하고 있는 빨강, 주황, 노랑색의 색을 가진 식물을 식재할 예정입니다. 그중 주황색은 기쁨과 행복을 상징하고 정서적으로 기운을 돋아주어 우울증 등의 질병 치료에 효과적이기 때문에 시설물 등의 색채를 주황색 계열로 조성하여 생명력을 북돋우고 정서적으로 효과적인 결과를 도출해내려고 합니다. 이 부분은 현재 사회 문제의 중심에 있는 사람들이 겪는 문제점을 대상지 내에서 해결해 나가는 방식을 이미지화해서 나타낸 부분입니다. 앞에서 말한 색채 계획을 토대로 조성한 식재 계획입니다. 다음은 프로그램 계획입니다. 프로그램은 세 개의 사회 문제를 겪는 계층들로 나누어 작성해 보았습니다. 외국인을 위한 프로그램은 글로벌 커뮤니티 페스티벌이 있고, 노인을 위한 프로그램은 플리마켓, 텃밭, 안부 물어보기가 있으며 일 인 가구는 식재료 교환 안심귀가 서비스가 있습니다. 공통 프로그램은 영화제와 운동 모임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마스터 플랜입니다. 대상지 전체의 모습을 표현하였고, 버스 정류장 소공원화, 가로공원, 옥상 텃밭, 포켓가든, 광장의 모습을 이미지화하여 나타내었습니다. 이를 통하여 나타날 수 있는 기대효과는 먼저 노인은 노인의 일자리 제공을 통한 수익을 창출하고 광장 조성을 통해 치매와 고독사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 인 가구는 식재료 교환 안심귀가 서비스를 통한 생활 속에서의 효과를 얻을 수 있으며, 외국인은 문화 교류를 통해 소통을 활성화함으로써 외국인의 인식 향상을 기대할 수 있고, 전체적으로는 부족한 녹지의 확대에 의해 주민들의 공원으로의 접근성을 증대하여 커뮤니티를 활성화하고 그로 인해 모든 세대가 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